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지금 마지막 기하 개념을 배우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금 공간 도형 중에 음, 공간 좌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우리가 이 전 시간까지 어떤 것들을 배웠냐면요. 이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한번 정리해 보면서 이야기할게요. 좌표를 배우면서 어, 평면을 음, 구성하기 위한 어, 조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을 구성할 때 첫 번째, 어떻게 세 점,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세 점을 가지고 평면을 구성할 수 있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어, 세 점, 아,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세 점이니까는 두 점을 이용해서 직선을 하나 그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직선 위에 있지 않는 점을 이용해서 네, 평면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것 말고 세 점이 있다고 하면 하나를 한 점을 교점으로 직선을 하나 그리고 또 다른 직선을 하나 이렇게 서로 만나는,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을 그릴 수 있고요. 그래서 그 두 직선을 가지고 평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직선이 있으면 그것과 만나지 않는 점에 평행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 평면을 구성하는 조건, 이 네 가지 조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야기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 번이 가장 중요했어요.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세 점. 이것을 평면을 구성하기 위한 가장 큰 조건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나머지 세 개를 전부 다 어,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로 어, 직선, 두 직선의 위치 관계 어떻게 만난다냐면 포함, 뭐 포함된다, 아니면은 어, 포개어진다, 아니면 포함된다. 그 다음에 만나지 않는다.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난다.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나는데 우리가 배웠던 거는 한 점 중에 수직으로 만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거 말고 꼬인 위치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꼬인 위치이다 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직선과 음, 평면 위치관계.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평면 안에 직선이 포함된다. 평면과 한 점에서, 아이고, 한 점에서 만난다. 그 다음에 평면과 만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평면의 위치관계. 두 평면의 위치관계는 어떻게? 어, 포개어진다. 그 다음에 어, 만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어, 만난다 라고 하는 건데, 만날 때 어떻게 만날까요? 어떻게? 어떻게? 아, 한 직선을 교선으로 하는. 이거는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교점이라고 이야기할 거고, 이거는 뭐라고? 네, 맞아요. 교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평면이라고 하는 거는 이 차원이기 때문에 교선, 그거의 공통된 부분은 일 차원, 교선이 만들어질 거고요. 직선이라고 하는 거는 일 차원이기 때문에 교점, 영 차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교점으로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평면을 구성하기 위한 조건, 두 직선 위치관계, 위치관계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했었고요. 근데 이거에 대한 거는 저는 수업에 이렇게 강의에 집어서, 집어넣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본 적은 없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어떤 것들을 다뤄보았냐면요. 음, 어떤 거를 다뤄보았죠? 어떤 거? 어, 맞아요. 그, 음, 점을 이용해서, 공간을 이용해서, 공간 도형에서, 음, 맞아요. 삼수선의 정리, 그 다음에, 맞아요. 뭐 어떤 거? 어, 정사영에 대한 거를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정사영에 대한 거, 삼수선의 정리에 대한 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정사영과 삼수선의 정리, 그 다음에 두 평면이 이루는 각, 이면각이라고 이야기했죠. 여기다 써볼게요. 삼수선의 정리, 이면각, 그 다음에 맞아요. 정사영. 이런 것들을 배웠는데, 정사영이나 삼수선 정리를 이용했던 문제들을 가지고 내용, 어, 기말고, 기말고사는 끝났고요. 저희 모의고사에 아마 나올 건데 어렵게 나올지 쉽게 나올 건지에 대한 것들은 아직 이야기를 해보기가 어렵습니다. 정사영과 관련된 거, 이면각과 관련된 거는 특히 벡터를 이용해 가지고 이야기를 이때까지 다뤄왔었는데 그 공간 벡터라고 하는 내용들이 빠졌기 때문에 어떻게 시험 문제 출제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삼월부터 시작되는 그 모의고사 문제를 보고 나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이야기할 것들은 어떤 것들을 이야기를 해 볼 거냐면요. 이제 공간 좌표, 평면 좌표에 대한 이야기들은 모두 다 했습니다. 평면 좌표, 좌표 평면에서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평면 벡터에 대한 이야기들도 모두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삼 차원으로 확장시켜서 X축, Y축에 대한 이야기를 넘어서 삼 차원 Z축, X축, Y축, Z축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아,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라고요. 근데 여기에서 문제점, 특징. 지금 제가 X를 여기에다가 Y를 여기에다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쓰죠. X축, Y축이라고. X축에서 Y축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 반시계 방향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X축, Y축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렇게 표현해야겠죠. X축, Y축이라고요. 됐죠? X축, Y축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표현하던가 아니면 X축, Y축 이렇게 표현하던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것들을 약속을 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이거에 대한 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됐죠? 그 다음, 다음 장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간 평면 좌표, 좌표 평면에 대한 것들을 넘어서 공간 좌표라고 하는 공간을 다룰 건데요. 여기서는 X 성분, Y 성분, Z 성분에 대한 것들을 세 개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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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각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X에 있는 값 먼저 엑스 원, 그 다음에 Y에 있는 값 먼저 와이 원, 그 다음 Z에 있는 값 먼저 제트 원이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공간 좌표에 있는 이야기들을 이렇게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엑스와이 평면이라고 하는 것들은 뭐냐면 어, Z에 대한 값이 어떤 거예요? Z가, Z 값이 영인 거. 그래서 X축, Y축, Z축인데 그 중에 이 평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때 원점 Z에 대한 값이 얼마라고요? 영이라고요. 됐죠? 아, 그 다음에 이어서 와이제트 평면이라고 하면 뭐라고? X값이 어, 영이라고요. 와이제트에 대한 평면 여기 있죠? 와이제트 X가 영인 부분? 그렇죠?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X, Z 평면. 얘, 이거는 Y 값이 얼마예요? 영이겠죠. 그래서 X, Z 평면, 이 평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팁. 우리는, 저는 지금 X축, Y축, Z축으로 표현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조금 더 수월합니다. 이렇게 공간좌표에 대한 거니까 X축, Y축, Z축 정육면체를 그려놓고 이야기를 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그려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니까 공간의 표현을 조금 더 수월하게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죠. 이해되죠? 이렇게 뭐 삼각형을 그려본다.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본다 라고 할 때 좌표에 대한 것들을 찍을 때 조금 더 수월하게 찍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계속 이야기해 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좌표에 대한 거를 배우고 나면 항상 뭐를 배웠냐면요. 그 좌표 두 점을 표현하는 방법, 두 점, 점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 다음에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두 점의 두 점의 중점, 또 내분점, 그 다음에 외분점에 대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됐죠? 아, 그래서 우리는 지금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고 중점과 내분점, 외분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지금 우리가 근데 음, 우리가 수학, 수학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는 이유는 수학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현상의 본질을 꿰뚫는 학문이에요. 어떤 하나의 식을 이용해서 현상을 기술하고 싶어요. 됐죠? 근데 하나의 식을 이용해서 기술을 하고 싶은데 이때 이 하나의 식이라고 하는 거는 파워풀한, 매우 파워풀한, 파워풀한 식입니다. 그래서 이것의 장점은 확장성이 뛰어나다. A라고 하는 거에 이거를 응용해 대입했으면 이게 만족한다고 하면 이것을 A 다시 A 투 다시로 확장하는 게 뛰어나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 구조를 유지하려고 하는 성 경향이 뛰어납니다. 이 차원에서 두 점 사이, 평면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했던 방법, 그 방법을 확장해서 공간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해지는지 한번 봐볼게요. 지금 보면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지금 뭐였어요? 두 점, 어, 맞아. 평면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였죠? 거기에 뭐 어떤 것만 추가됐어요? 어, 맞아요. Z에 대한 것만 추가됐어요. 어, Z값만 추가. 그렇죠. 아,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것이 일정하다는 걸로 뭐를 이야기했냐면 원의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들을 그대로 응용해서 입체니까 구라고 이용하는 구의 방정식을 기술해 볼 수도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한다고요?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했던 것과 똑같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응용했던 그 내용 그대로 엑스 원, 와이 원 사 제곱, 그 다음 여기 사 제곱, 그 다음 여기는 영 제곱 계산하면 끝나겠죠? 이거는 계산하면 얼마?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계산하면 끝나겠죠. 이렇게 해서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을 왜 배우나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어, 확장성이 뛰어나고 그 공식에 대한 것들을 유지하, 유지해서 어, 다른 현상들을 동일한 방법으로 기술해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수학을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거 이야기 계속 해볼게요.
여기 보면 문제 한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점 저기에 같은 거리에 있다고 하고 X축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X축 위에 있는 점 P이기 때문에 이거를 A, 영, 영이라고 둘 수 있겠죠. 근데 이 P라고 하는 점에서 에이피의 길이를 구해보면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어, 이의 제곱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비피라고 하는 길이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영의 제곱, 오의 제곱. 계산을 하면 얘는 루트 a제곱 육 에이 플러스 십사고요. 여기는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십육입니다. 이 두 개가 같다고 했으니까 저거 같다고 놓고 해결하면 되겠죠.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제곱 육 에이 플러스 십사는 a제곱 이 에이 플러스 이십육. 루트 루트 똑같이 제곱해서 벗겨줄 거고요. 그 다음에 a제곱 a제곱 똑같으니까 약분해 줄 거고요. 마이너스 육에 이항하면 사 에이는 이십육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a 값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값을 찾아내었습니다. 그거 가지고 점 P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삼, 영, 영이다 라고. 됐죠? 여기서 y축 위에 있는 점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영, b, 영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거 가지고 에이피와 비피가 같다고 놓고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셨는가요? 네. 그래서 그 다음 문제, 지금 스스로 확인하기 이때까지 저랑 한 문제도 해결해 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친구들과 해결해 본 거, 시험 문제를 준비하면서 해결해 본 거, 그것들 해결해 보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저에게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내분점에 대한 거 정리 한번 해볼게요. 엑스 원, 와이 원, 여기 엑스 투, 와이 투, 이거를 M 대 N으로 길이의 비를 내분하는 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에이비 선분 안에서 그 길이의 비를 내분한다 라고 해서 나눈다 라고 해서 안내자 써서 내분점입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P라고 하는 점의 좌표 어떻게 이야기한다 했어요? M 더하기 N분의 엠 엑스 투 플러스 엔 엑스 원, m 더하기 n 분의 와이 투 플러스 n 와이 원이라고 썼는데 아까 좌표에서 이 x, y, x좌표, y좌표 말고 뭐만 추가하면 돼요? 맞아요. z만 추가하면 됩니다. 그래서 z 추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제트 원, 여기에 제트 원이라고 이야기하면 여기에 m 플러스 n 분의 m 제트 원 플러스 n z 아, 투 제트 원 이라고 이야기를 붙이면 된다고요. 됐죠? z에 대한 값이 있으니까 z 값만 추가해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외분점, 외분점에 대한 거는 A라고 하는 점, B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외분, 이 선분의 바깥쪽에 있는 점을 기준으로 이거의 길이의 비가 m 대 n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됐죠? 길이의 비가 바깥에 있는 길이, 아, 점을 통해서 길이의 비를 나누는 그 점, 그래서 외분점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때 Q점이라고 하는 거는 m 마이너스 n 분의 엑스 원, 와이 원, 이번에 제트 원이라고 이야기할게요. 이렇게 엑스 원, 와이 원, 아, 엑스 투, 와이 투, 제트 투라고 이야기하면 m 엑스 투 마이너스 n 엑스 원, m 마이너스 n분의 m 와이 투 마이너스 n 와이 원, 다음 m 마이너스 n분의 여기 m 제트 투 마이너스 n 제트 원 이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다고요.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외분점, 내분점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내분점과 외분점이라고 하는 거를 배울 때 지금 이렇게 X성분, Y성분, Z성분으로 나타냈어야 됐었는데 벡터라고 하는 거, 복수하면 그러니까 벡터라고 하는 거를 표현한다고 하면 어떻게 표현하면 됐어요? 여기에 가는 거를 A 벡터라고 표현할 거고 여기 있는 벡터를 B 벡터라고 표현하면 이 P 벡터라고 하는 내분점에 대한 벡터는 이렇게 표현한다고 아까 어떻게 표현됐어요? M 더하기 n 분의 이거를 A 벡터, 얘를 B 벡터라고 표현하면 뭐라고요? M, B 벡터 더하기 N, A 벡터라고 표현할 거고 Q 벡터라고 하는 거는 m 마이너스 n 분의 M, B 벡터 마이너스 N, A 벡터라고 평면이든 공간이든 상관없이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해 볼 수 있습니다. 식으로 표현한다고 하면. 근데 대신에 이 벡터의 성분이라고 하는 걸로 표현한다고 하면 결국 또 좌표를 이용해서 이렇게 세 개, 두 개 아니면 세 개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됐었겠죠. 여기까지 됐죠? 아, 그래서 벡터라고 하는 거를 배우는 거구나. 벡터라고 하는 거는 방향인데 그거 말고도 저런 데에 사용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계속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문제 해결해 볼게요. 이거 A, B를 이은 선분, 내분한다고 했으니까요. A라고 하는 점 영, 일, 이, B라고 하는 점 삼, 사, 이, B라고 하는 점 그거를 몇 대 몇으로? 맞아요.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를 구하라고요. 그럼 P라고 하는 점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이 플러스 일, 삼분의 육 플러스 영, 삼분의 얼마? 팔 플러스 일, 삼분의 사 플러스 이라고 쓰면 된다고요. 그래서 P는 이, 삼, 이라고 쓸 수 있다고요. 안 어렵죠? 그래서 내분점, 외분점. 그래서 수학이라고 하는 것은 수직적인 성격이 강한 학문이에요. 수직성, 수직적인 성격이 강해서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에 걸쳐서 어떤 한 부분이 결핍이 되었을 때, 어떤 한 부분에 대한 학습이 부족했을 때, 그 다음 학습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어렵다고 해서 할 수 없느냐? 할 수 없지는 않죠. 왜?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수직적인 성격이 강하지만 한번 배웠던 거를 따라서 다시 한번 이 부분을 배우고요. 그 다음에 다시 심화돼서 이 부분을 배우고, 그 다음 다시 심화돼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배우는, 계속해서 하나를 가져다가 깊이 있게 배우는 게 아니라 한번 이야기해줬으면 그거를 잊어먹을 때쯤 다시 반복, 그 다음 다시 반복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배우지 못했, 이 부분이 결핍됐다고 하더라도 다음번에 기회가 한 번 더 있으니까 그럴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공부를 사실 역으로 하면은 그 전에 배우지 못했던 것들을 이렇게 학습해낼 수 있습니다.
다른 과목과 굉장히 다른 성격이죠. 지금 내가 못했다고 해서 다음번에도 못할 거냐? 다음번에 공부를 다시 할 때 그때 이것들을 챙겨서 배운다고 하면, 그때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 배운다고 하면 그 전에 있던 것들, 몰랐던 것들을 어, 배우게 되는 그런 성과를 얻어낼 수 있죠. 그 맛에 수학을 하는 겁니다. 무게중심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죠. 삼분의 맞아요. 이렇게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삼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삼분의 제 원 더하기 제트 투 더하기 제트 쓰리 라고 이야기했던 거. 근데 공간에 대한 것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공간 좌표에 대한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뭐에 대한 것도 같이, 벡터에 대한 것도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야기를 조금 더 수월하게 우리가 공부를 해낼 수 있습니다. 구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 이야기해 볼게요. 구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 이양은 어떻게 한다 했죠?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 제곱 더하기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의 제곱 더하기 제트 원 아니, 제트 원 마이너스 제트 투의 제곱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했는데, 그 중에 엑스 원, 와이 원, 제트 원이라고 하는 점 중심을 기준으로 반지름의 거리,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이 점 x, y, z라고 하는 점의 좌치를 구해본다고 하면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 z 마이너스 제트 원의 제곱의 길이가 뭘로 일정하다? r로 일정하다. 어, 그러니까 여기 이거는 원이었는데 거기에 뭐만 추가? z만 추가 된 거라서 구의 방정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 말고 또 뭐 벡터를 이용한다고 하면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P 벡터 빼기 중심 벡터가 뭘로? 반지름으로 일정한 이런 벡터의 방정식으로도 이야기해 볼 수 있다고요. 됐죠? 아, 그래서 벡터라고 하는 게 어렵기는 한데 식이 편합니다. 좌표로 표현하지 않고 하나의 식으로 통일돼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원의 방정식 이야기할 때 어떻게 얘기했어요? 두 원 중심과 반지름을 주어주거나 지름의 끝점을 주어주거나 세 점을 주어준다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마찬가지 여기도 지름의 양 끝점을 이용한다고 하면 중심을 찾을 수 있고 반지름을 구할 수 있으니까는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하지 않을 거고요.
원의 방정식에서 마찬가지. 원의 방정식에서 세 점을 준다고 했죠. 구의 방정식에서는 지금 몇 점을 주겠어요? 네 점을 줄 겁니다. 원의 방정식을 하나 줄 건데 그것 말고 한 점을 더 줘서 구의 방정식을 찾아낼 겁니다. 됐죠? 원의 방정식과 구의 방정식 모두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계속해서 어렵게 공부를 해봤는데요. 그 이유가 여기에 이런 문제에 응용하려고 그런 공부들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스스로 확인, 스스로 확인하기는, 스스로 확인하기는 누가? 여러분들의 몫이고요. 질문은 어떻게? 개별적으로 와서 저에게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저와 함께 해보았는데요. 기하 개념에 대해서 어려운 내용들은 사실 다루지는 않았어요. 어려운 내용에 대한 것들도 사실 많이 없었고요. 문제들을 사실 많이 다뤄보지는 않았습니다. 개념에 대한 이야기들과 그 개념이 어떻게 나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것들을 꾸준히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그것 말고 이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 해결해 보고 질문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저 지금 계속 학년실에 있으니까는 찾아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기하 공부 열심히 하시고 모의고사 어, 선택 과목으로 어, 선택해 보시고 음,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미적분 강의도 한번 올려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도 한번 올려볼 생각이고 모의고사 문제를 푸는 것도 한번 올려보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많은, 많이 참여하고 피드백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안녕.